이번에는 분리수거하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상자를 어, 길에서 주워오거나 옆에 마트 앞에서 주워와가지고, 아, 찢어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채워요. 이렇게 채워서 지하연구소 바로 맞은편에 어, 재활용하시는 할머니가 있어가지고 그 할머니한테 이걸 갖다 주면 됩니다. 그리고 우유팩도 깨끗이 씻어서 모아서 가져다 줘요. 그래서 모아서 이대로 갖다 주고, 그 다음에 병류. 병류는, 어, 병류는 보통 제가 이게 보면 색깔별로 있잖아요. 이게 갈색이랑 흰색이랑 이게 이런 식으로 아파트에서는 분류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파트에다가 가서 분리수거를 하는 편입니다. 어, 그래서 이거는 주택가 앞에 여기 화요일날 배출해도 되는데 아파트에 갖다 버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어쩌면은 조만간 그냥 주택가 이쪽에 화요일 배출일에 버릴 수도 있겠고, 이거 캔도 할머니에 갖다 드리고, 그리고 이 비닐이랑 플라스틱은 모아서 화요일 배출일에 버리게 됩니다. 음, 이게 쓰레기가 이렇게 많은 이유가 어, 이렇게 분리수거하기 엄청 많잖아요. 사실 이 안에서만 이렇게 나오기에는 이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제가 어, 길에 있는 걸 주워오는 거죠. 그래서 분리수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아졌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여기가 사실 주방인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 제 분리수거 작업장이 돼버렸던 거죠. 하지만 이 집도 음, 그만두거나 좀 이제 적정선 안에서 좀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선 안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언젠가 여기가 깨끗해지는 날이 오기를. 어, 분리수거하는 방식은 보통 이래요. 이게 보면은 이게 지금 씻어 놓은 거거든요. 다 물로 씻어가지고 이게 또 이게 뭐야, 쓰레기들이 물기가 많으면은 어, 다행히 당연히 이 비닐을 녹여서 할 때도 물이 방해가 될 테고, 이게 만약에 내가 원하는 대로 처리가 안 되더라도 소각을 하게 되면은 소각될 때 이제 물기가 있는 거는 어, 다이옥신인가? 그런 게 생긴다고 그래요. 그래서 씻어서 이물질을 제거했는데 그 다음에 물기를 짠다고 이렇게 쪼글쪼글해진 거죠. 그럼 이제 비닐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비닐 있는 데다가 모아놓는 거죠. 그리고 이게 마를 수 있게 바로 다음날 버리기보다는 한 일주일 정도 있다 버리거나 하면 좋은데, 아, 그러면 이제 쓰레기가 또 뒤에 저렇게 모이거든요. 저 모여있는 이유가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물기를 좀 약간 좀 제거해주고 싶어서. 근데 내가 많이 쓰레기를 가져오, 분리수거를 하는데, 가져오는데, 어, 이렇게까지 순환하기가 공간이 비좁죠. 아, 그러니까 결국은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더 정신없어지고, 그리고 저도 제 자유를 희생하게 되고, 어차피 세상은 바뀌지 않는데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만큼만 하려고. 사실 이 조그만한 이런 플라스틱도 있잖아요. 어, 그니까 이 컨베이어라고 하나? 막 기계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분류 선별 작업할 수 있게 막 지나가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그 틈이 작아가지고 이런 거는 뭐 떨어지거나 해서 분리수거가 잘 안 된대요. 그래서 사실 이런 거 어떻게 했냐면은, 아, 여기 이런 통을 깨끗이 씻어서 모아놔요. 그 다음에 여기 안에다가 이제 자잘한 것들을, 아이고, 이렇게 모아놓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 가득 채워서 막은 다음에 이제 분리수거를 했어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어, 한계가 와서 이건 얼마 전에 포기했어요. 이거 꽤, 꽤 오랫동안 하던 작업이었는데 이거는 이미 포기, 포기한 지 좀, 그러니까 최근에 제 심경에 좀 변화가 와가지고 분리수거해야 되는 것도 좀, 음, 뭐 어떤 깨달음 얻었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거는 다 여기 지하연구소 주인장님 덕분이죠. 이런 공간을 내가 이제, 뭐 그분은 신경을 그냥 안 썼을 테지만 사실상 나는 여기서 이것저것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결국은 주인장 덕분에 도움이 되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게 분리수거 이렇게 씻어서 놔둔 통이고, 몰랑 분리수거 많으니까 이것도 통이에요. 그러니까 저 싱크대에서 뭔가 씻을 수 있는 거, 물도 한번 받아서 한, 어, 바구니 안에, 예를 들면은 여기 안에다가 뜨거운 물을 받은 다음에 그 물로만 이용해서 보통 많이, 많은 쓰레기를 어떻게 보면 가능한 적은 물로 효율적으로 이제 분리수거를 할 수 있나 생각해서 하는 것들이, 것들입니다. 아, 아, 또 분리수거에 대해서 얘기할 만한 거는 딱히 없네요. 음. 아, 또 뭐 할 게 뭐 있나? 아, 또 뭐 얘기할 만한 것도 있는데 지금 수준도 좀 약간, 어, 보통 사람이 보기에 좀, 좀 그렇죠. 그런데 더 이야기하기에는, 음, 굳이 얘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